예, 자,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그죠? 힘드셨죠? 그죠? 지금 보면은, 어, 거래소 시장도 상당히 좀 조정폭이 깊었고, 그죠? 뭐 코스닥 시장 역시 마찬가지인데, 예, 오늘부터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그죠? 종목을, 어, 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전화로 이렇게 많이 물으시는데, 에, 뭐 이런 장에서 저희 방에서도 뭐 수익이 뭐 대박이 났다 이런 거는 아니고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뭐 오성 같은 경우 짧게 오늘 아침에 오성 첨단 산업, 그죠? 짧게 뭐 이익 실현, 그죠? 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음. 그 외 나머지는 뭐 그냥 찬찬히 보는 그런 정도였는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clears throat> 이 그 상담해 드릴 종목은 두 종목이거든요. 음. 어, 사실 이제 이 또 시장이 이렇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또 언제 바닥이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바닥은 개인 매도가, 그죠? 열 시 이전에, 오전 열 시 이전에 천억 이상 나와야 돼요. 지금 보면은 오늘 또 개인들 매수가 지금 계속, 그죠? 많이 진행이 되고 있죠. 어제 제가 이게 쌍봉이 될 수가 있다, 그죠? 이만큼, 예, 내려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현재, 예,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뭐냐, 그죠? 준비를 하셔야죠. 현금을 딱 들고, 그죠? 지금 여러분들이 이럴 때 수익 구조가 아주 좋았잖아, 이럴 때, 그죠? 그랬으면 지금 이제 조정 보고 나면 또 갈 때, 지금 보면 시장에 사실 보면은 지금 종목들이, 예, 별로 없어요. 굉장히 지금 한정돼 있단 말이에요. 그죠? 몇 개 종목만 움직이잖아. 그죠? 특히 신규주들, 요런 종목들만 움직인다고. 오늘 보면은 뭐 코리아 에셋, 투자증권, 뭐, 그죠? 아이큐어, 제테마, 뭐 요런 애들, 그죠? 네오클레마, 뭐 요런 것들만, 그죠? 아이티엠 반도체, 뭐 요런 거, 그죠? 이런 것만 움직이는데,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상승했던 종목들, 그죠? 어, 지금 보면은, 어, 필룩스를 좀 많이 가지고 계시는 것 같은데 질문들이 많이 와서요. 제가 사실 오늘 저희들도 이 필룩스를 짧게, 예, 단기 트레이딩을 하기, 하기는 했습니다. 뭐 여기서, 그죠? 파동 뭐 짧게 뭐 주당 한 이백 원짜리 나왔는데 굉장히 이게 가파르게 막 나왔다고요. 지금 보면은, 아, 여기가 아니네요. 음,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파동인데 굉장히 가파르게 나왔는데, 예, 사실 이 필룩스 같은 경우는, 그죠? 뭐 임상, 이상, 그죠? 뭐 나스닥 상장, 뭐 그죠? 이런 얘기들 많이 하면서 지금 이 파동 길이를 한번 보라고요. 그죠? 보면은 거의 세 배 정도 상승을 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그런 기대 심리를 가지고 막 이렇게 막 점으로 날아가기를 원하지만은, 이거는 그림을 어, 이 지금 이 그 현재, 에, 지금 이 필룩스 같은 경우는 뭐 얼마 전에 그림을 그렸던 뭐 국일제지처럼, 그죠? 뭐 그런 패턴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현재로서는 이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이렇게 상승하는 애들은 파동이 나오는 애는 절대 오일선을 깨면 안 됩니다. 물론 이렇게 오일선을 깨면서 강하게 이렇게 짱대 양봉을 뿜어줄 때, 그죠? 이렇게 뿜어줄 때나 그 다음날 이렇게 이럴 때도 여기에 사지 않아도 여기도 밑꼬리 공략하면은 거의 십 퍼센트 넘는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날도 대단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라인에서는 이렇게 파동이 나오, 많이 나온 종목은 절대 오일선을 깨면 안 되고요. 오일선을 깨게 되면은 반드시 얼마에 사셨던 간에 손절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서 다행히 이런 패턴이 나오면은 좋겠지만은 나오지 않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밀려버리면은 어, 팔천 원, 칠천 원까지도 밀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쌍봉이 되기 때문에. 그죠? 여기서 좀 밀렸다가, 그죠? 팔천 원을 지지하고 다시 이렇게 터닝을 해서 갈 수 있는 흐름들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어, 이렇게 좀, 어, 많이 해먹고 나면은 또 더 이상 어떻습니까? 흐름을 잘 만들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파동이 많이 나온 종목은 반드시, 그죠? 차트의 기준에 의해서 오일선, 그죠? 어, 이거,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철칙으로, 어, 지켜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이 부분도 되게 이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이거는 만 육천 원, 칠천 원대부터 해서 제가 또 이만 이천 원 전후로 해서 짧게 보시는 분들은 좀 여기 이익 실현을 하라고 좀 말씀을 드렸거든요. 드렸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은 이 저점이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이고 지금 오늘 또 만 팔천 원이잖아. 그죠? 그러면 얘는 지금 바닥에서 계속 이 사이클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필룩스하고는 다르죠. 필룩스는 가감히 오일선이 깨지면은 손절을 해야 되지만 얘는 파동이 나온 게 없잖아. 그죠? 이 얘는 지금 이 라인을 지금 현재 이 이백, 백이십일 이평선입니까? 이, 이 라인을 깼다고 치더라도, 그죠? 지금 역배열이 돼 있는 상태니까, 그죠? 얘는 조금 여기서 지지를 받고 만 팔천 원이 깨진다 하더라도 전저점 만 오천육백 원은 제가 볼 때는 가지 않을 것 같거든요. 요 앞에 있는 요 만 육천삼백 원 여기도 가기는 힘들어요. 그죠? 많이 깨봐야 만 칠천오백 원. 그죠? 그런 데서 또 살살 여러분들이 요거는, 어, 필룩스는 밀린다고 물량을 잡으면 안 되죠. 그렇지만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밀릴 때마다 물량을 확보를 하면은 또다시 뭡니까? 이만 원, 이만 천 원 이럴 때 또 사이클을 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파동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죠?
지금 필룩스 같은 경우는 시장이 이렇게 움직일 때 많이 움직였고, 얘는 지금 이제 지수가 이제 내려가니까 같은 모양으로 움직이지만 지수가 터닝할 때 되면은 또 에이비엘 바이오가 빨리 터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필룩스 같이 파동이 많이 나온 종목은 어떻습니까? 반드시 원칙 매매를 해야 된다. 그죠? 오일선이 깨지면은 바로, 그죠? 여러분들께서 과감하게 어디에 들어가셨던 간에 정리를 하셔야 되지만, 파동이 이렇게 나오지 않은, 그죠? 이렇게 바닥에서 아직 있는 애들은 어느 지지 라인을 깬다고 하더라도 요, 요 라인을 딱 터닝할 때를 잘 지켜보시면서, 그죠? 여러분들께서 물량 확보를 좀 하는 그런 어떤 전략, 그죠? 요렇게 오늘 두 종목을 종목 상담을 해드렸고요. 이제 또 내일 또, 또 여러분들이 질문이 많은 종목들 위주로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 예, 종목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유튜브 강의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